자, 케이티에스 웨디에스와 동근에이스의 경기에 두 번째 경기 딱 시작하고 있는 거대한 시한폭탄 분위기 기다렸습니다. 두 전략가, 어떤 전략을 쓸지 모르는 두 전략가들의 모습을 여러분 지켜보시겠습니까? 몬티홀에서 기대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경기 위클리 엠브이피에 선정돼서 배치를 받은 강민 선수가 열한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물론 다른 지역에는 임요환 선수가 있겠죠. 그곳은 다섯 시고요. 임요환 선수는 보라색을 배정받았습니다.
네. 이영호 선수의 일 승 이후에 이제 강민 선수가 또 아, 임요환 선수를 맞붙게 됐는데요. 여기에서 마저, 마저 예, 강민 선수가 아, 임요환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게 되면은 팀플레이까지 넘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공군은 위험해질 수밖에 없어요. 상대 전적 구 대 삼.
세 배네요.
예, 임요환 선수가 확실히 강민 선수보다는 상대 전적에서 뒤처지는 모습이죠.
네. 임요환 선수 성격이면 정말 복수하고 싶은 마음 불같을 겁니다. 네, 저렇게 세 배 차이로 지고 있으면, 네, 반드시 복수를 해야겠죠.
네.
자, 키워보셨습니다. 임요환 선수가 굉장히 승부선수의 기질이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어떤 승부수를 띄울지
네.
예.
함께 지켜봐 주시리라 믿습니다.
얼마 전 팔진도에서 윤용태 선수를 맞상대해서 예, 풀업까지 빨리 돌리는 그 최연성 선수의 빌드를 연상시키는 그런 경기 운영을 통해서 뭐 승기를 잡았다 싶었는데 에, 결국 윤용태 선수의 전술 능력에 뒤처지면서 패배했거든요. 아, 바로 그런 부분을 이 몬티홀에서 얼마나 더 복구해가지고 왔을까가 문제인데요.
네, 임요환 선수에게 성원을 보내고 계신 많은 분들의 메시지를 모아 모아서 어, 한꺼번에 전달을 해주고 계신 팬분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벌써부터 엠에스엘에서의 임요환 선수의 선전을 기원하시는 아, 분의 치어풀이었네요.
아주 판 자체를 크게 보시는데요. 임요환 선수의 일전, 일정 같은 거는요.
예.
네, 그냥 미네랄 한 덩어리 또 캐가지고 돌아오는 임요환 선수의 수비는 일단 어, supply depot를 근처 지역에 하나 지었고 둘이 갑니다.
네. 음, 넘어가는 거겠죠?
예, 넘어가서 이제 더블 넥서스를 최근에 프로토스들이 많이 하거든요.
네, 둘이 넘어갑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더블 넥서스 아니면은 아, 허영무 선수가 어제 보여줬듯이 아, one gate 바깥쪽에다가 지어서 그걸로 압박하고 아니면은 더블. 전체적으로 최근에 몬티홀에서의 프로토스의 분위기는 더블입니다.
네.
더블 넥입니다, 지금도.
예, 바로 그런 부분을 노려서 테란들이 좀 더 빠르게 확장 기지를 가져가는, 예, 최근에 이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그 테란 유저 정명훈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triple 아, command를 하는 경우들이 많았었거든요.
네.
더블 command네요, 임요환 선수.
네.
그 선수들한테 물어봐도 왜 프로토스가 멀티를 빨리 하는 것이 유리하냐? 테란이 뭘 할지 프로토스가 넘어가서 빨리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블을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막, 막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예.
자, 두 선수 모두 먼저 확장 기지를 건설하는 선택을 합니다.
일단은, 아, 앞마당 쪽에 command center를 테란이 짓고 나서 barracks 하나 건설, 바로, 바로 그 다음에 아, command center를 건설을 해가는, 에, 물론 기본, 기, 기습적인 어떤 전진 건물에는 취약하지만 자원적인 측면으로 갈 수 있었을 때는
집요하시네요.
그때 안 사주, 아,
아니, 그, 다른 분들이래요.
오.
예.
어, 분들이 혜택을 보셨더라고요.
네, 책임을 지실 필요가 있겠죠.
<coughs> 예. 네.
네.
땅을 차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 그러네요.
<laughs>
네.
네.
자, 일단은 상황을 좀 보도록 하죠. 어, 예측되는 지점, 일단은 저 근처에서 뭐 실랑이를 벌이는 경우도 많았었고, 일단은 가, 나가는 경, 통로를 뚫어냅니다.
예.
화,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네요.
팔진도에서처럼 어, 또 그 테마로 경기를 할 건지 아니면은 앞마당을 먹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팩토리 늘려가면서 예전에 변형태 선수가 오영종 선수를 상대로 플레이를 했을 때처럼
네.
네.
굉장히 공격적으로 팩토리를 늘려서 한쪽 구역으로 압박을 해가면서 추가 확장을 가져가는 공격지향적인, 즉 업그레이드보다 공격지향적인 물량지향적인 플레이를 할 것인지 봐야 되겠네요.
네.
예.
그리고, 예, 임요환 선수 심시티를 또 보니까 서플하고 barracks 위치가, 그러니까 프로토스가 pylon을 짚고 넘어왔을 때 좀 걸리게끔, 못 넘어오게끔 하려는 그런 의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까지 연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두 선수가 또 막 이렇게 맞붙으니까 또 이렇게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간 것 같은 향수 느껴지네요.
예. 이런 대결 또 꾸준하게 계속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지금
그럼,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현재로는 꾸준하게 볼 수 있는 대결이 아, 성사가 됐죠?
내일 모레 바로.
네.
네.
자, 상대 전적이 현재 구 대 삼. 그때 가서 또 기록이 나올 때 어떻게 기록이 바뀔지 또 기대가 됩니다. 자, 엔지니어 베이를 짓습니다. 임요환 선수, 그리고 포지를 선택하고 있는 강민 선수. 사거리 돌리면서 one gate 상태.
예. 서로 경계하는데요. 임요환이라면 기습적인 게 있을 거야.
네.
강민이라면 분명히 기습적인 게 있을 거야.
그렇죠.
라는 생각에 포즈와 엔지니어링 베이가 아, 둘이 동일하게 올라갑니다.
자, 여기도 지금 넘어 들어갈 수가 없죠.
야, 여기서 뭐, 예. 엄두도 못 내죠, 지금은.
<laughs> Probe, 예, 그러니까요.
probe가 잡혀버리기 때문에 넘어갈 수가 없죠.
Zealot이 뭐 찍고 넘어갈 수도 없고요.
예.
네.
야, 임요환 선수도 강민 선수의 어떤 그런 전략적인 거를 원천 봉쇄합니다.
예, 저기, 정찰을, 예, 네 시 쪽, 저기 정찰을 보면은 이제 저쪽에는 적어도 이쪽에는, 그러니까 양 끝에 쪽에는 확장을 안 했다라는 것을 강민 선수가 알 수 있을 겁니다.
다 뚫어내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여기 넘어 들어오나요? 마린이, 예.
넘어 들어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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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몰라요, 이러면.
아, 못 봤어.
예.
예, 팩토리도 밑에 있고요.
네.
네, 최소한 확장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고,
예.
아, 나오는데요.
예. 네.
자, 여기서 지금, 뭐, 못,
서로 못 보게, 야.
야, 서로 기습적인 카드들이 있다 보니까, 서로 기습적인 카드들이 있다 보니까 아주 경계하는 그런 경기 운영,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주 극도로 경기하고 있는데, 지금.
네, 일단은 아, 강민 선수 어, Dark Templar로 상대방의 움직임 제한하고 그 이후에 이제 테크를 빨리 밟겠다라는 생각 같은데요.
아, Templar 아카이브까지 올리고 있는 강민 선수.
예. 다, Dark Templar로 캐논으로 어, 병력의 부족한 부분은 채우고 수비적인 부분이요. 예, 부족한 부분은 채우고 Dark Templar로 예, 확장이라든가 움직임을 제한하고 그 이후에 확장 하나를 더 먹고 Arbiter로 전환을 하든 어, 뭐 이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강민 선수는 멀티를 했던 안 했던 예상을 할 수 있지만 끝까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라든지 센터 쪽으로라도 내려, 내려왔는데 그것도 걸렸어요.
네.
예.
자, two armory를 벌써부터 준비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입니다.
예, 원툭에 의존하면서 two armory 역시 업그레이드에 치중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팔진도에서 보여줬었던 아, 그런 빌드와 아, 굉장히 유사한 빌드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터렛 촘촘하게 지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Dark Templar의 활용도가 뚝 떨어질 텐데요.
네.
네, 그렇다면 임요환 선수가 정말 빠른 타이밍에 확실히, 확실하게 타이밍을 잡아서 나오겠다는 플레이는 아닙니다. 좀 더 장기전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업그레이드 의존하는 그런 어, 전략을 선택하겠죠.
네. 드랍이죠.
밀어주기가 아니라 떨구기네요.
예.
아, robotics facility 올리고 있는 강민 선수. 자, 그 전에 사전 작업을 먼저 좀 합니다.
일단은 의도를 알고 방어타워의 위치 자체를 알아야지만 되거든요. 자, 유혹했죠?
네.
뉴욕에, 자, 다가서면 에스씨브이 죽습니다.
네. 네.
넘어 들어가는 탱크의 스타.
아래쪽! 아하, 역시 또, 예.
정말 안 보여주네요.
네.
정말 궁금한가 봐요, 강민 선수.
그렇죠. 엔지니어링 베이 두 개 보면은 타이밍을 대충 알기, 대충 알기 때문에, 예, 프로토스가 지금 타이밍에 멀티 한 군데 혹은 많게는 두, 두 군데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자, 밤새 터렛 존재를 확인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probe가 왔을 때 미네랄만 찍어봐도 어느 타이밍에 멀티를 했다라는 정도는 강민 선수도 알 것입니다.
네.
야, 부지런히 넘어가면서 멀티 준비인가요?
네.
자, 커맨, 어, barracks가 떠있는 가운데 확장 준비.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Dark Templar 나왔을 텐데 이미 아직 셔틀의 존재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셔틀과 Dark Templar, 아, 조금 늦은 타이밍이라고 할지라도,
네.
High Templar였네요.
네.
네, 말씀하시죠.
예, 보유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일단은 observer가 빠른 타이밍에, 정상적인 타이밍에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 견제구나라는 그런 생각은 머릿속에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견제의 종류가 다크인지 리버인지 다크 리버 함께 오는지, 어, 혹은 뭐 High Templar가 Zealot과 함께 오는지 잘 모르거든요.
네.
예, 자, 일단 셔틀이 뜨긴 떴어요.
그리고 이게 정찰이 철저하게 막혔기 때문에 전혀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Dark Templar가 갔다가 막히면 또 큰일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멀티를 가져가고 Templar로 가져가면서 장기전을 펼칠 수도 있는 이런 어, 가능성을 강민 선수가 충분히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문제 셔틀이 뜹니다. 그렇죠.
예.
자, 이때는 철저하게 육감을 일단은 그 셔틀이 움직이는 가운데 임요환 선수 command가 터졌습니다. 자, 일단 멈춰있는 셔틀, 다시 출발한 셔틀.
네. 이게 성공을 해야지만 강민 선수가 게이트웨이가 막 늘어날 수가 있어요.
오! 그 뒤에서 High Templar 아까 보였잖아요.
네.
네.
예. High Templar가 아까 보였기 때문에, 어, 뭐 High Templar를 활용을 한 그런 그 드랍이 되지 않을까, 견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상당히 빠른 타이밍이에요. 어떻게 보면 테란 입장에서는요.
예. 네.
자, 일단 슬그머니 산맥을 타고 넘어가고 있는 강민 선수의 셔틀. 아이, 아, 이거 직각 스톰을 뿌립니다!
오, 아! 다크, 다크와 High Templar의 동시 드랍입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아, 예. 뭐 어차피, 아, Dark Templar는 내려도 일단은 총알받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예, High Templar가 먼저 내린 것 같은데 한 방에
네.
네.
죽은 것은 좀 아쉽고요.
자, 셔틀이 살아서 체력이 칠, 쉴드가 이.
아하, 예. 예, 조금 더 이득 봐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comsat이 없기 때문에, 어, 지금은 예, 상대방의 어떤 그러니까 바깥쪽을 돌면서 계속 지금 신경 쓰이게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터렛, 예, 지금 dropship도 봤죠?
자, 터렛을 피해가면서.
그렇죠. 이게 정말 큰 거죠.
예, 예.
dropship을 봤다라는 거.
강민 선수는 이 동안에 최대한 병력 위주로 플레이를 하면서 어쨌든 캐논이 다 건설되어 있기 때문에 다수의 피해는 없을 겁니다. 일단 물량 어, 생산 마저 하면서 어, 다른 곳에 확장 한 군데를 더 가져가는 예, 그런 식의 플레이까지만 연결되면은 강민 선수가 압승할 수 있습니다.
예. 자, probe 달라붙기 시작했고, 일단은 high templar는 대비가 일단 본진에 되어 있습니다. 셔틀 날아가고 캐논 있고 병력 있거든요.
네.
예, dropship이 있기 때문에 dropship의 존재를 눈치챘다면은 지금 수비 병력 재배치하느라고 강민 선수가 Dark Templar를 못 움직이는 것 같거든요.
예, 이거 절대 피해보면 안 돼요. 분명히 Dark Templar가 머리 위에서 봤거든요. dropship vulture 태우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뭘, 일단 내려서 가네요. 지상으로 갑니다. 뭐 캐논 하나가 일단 있습니다. 그 근처에는.
예.
사 vulture 가지고는.
예, 여기로 마인으로 잡아두고 탱크로 피해를 주겠다는 생각, 이거 다시 뭘 치러러 갔어요.
예.
자, 오 위로 쑥 올라갑니다만 병력이 우글우글하고요. 일단은 스파이더 마인 매설하고 있는 강민 선수, 아, 임요환 선수. 아! 아, 예.
거의 안, 예, 안 입었다고 봐야죠.
네.
네, 드랍 견제는 뭐 일단은 깔끔하게 막았는데 임요환 선수는 자신의 타이밍을 내주고 업그레이드를 선택한 그런 그, 어, 경기 운영이기 때문에 멀티 타이밍이, 추가 멀티 타이밍이 늦어지거나
네.
네.
예, 아니면은 뭐 견제가 실패하거나 이러면은 강민 선수에게 어, 전술상으로 전략상으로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죠.
command가 완성은 되는데 위치를 옮겨서 제, 제 역할을 못 해주고 있어요.
예, 할 수 있을지는 좀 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예.
왜냐면은 셔틀이 아직까지 잡히지 않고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확실히 Templar drop으로 임요환 선수가 vulture로 줬던 피해보다는 조금 더 많은 피해를 강민 선수가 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육 팩토리 그리고 여기다 일꾼 옮겨놓기 시작하면 또다시 셔틀 호시탐탐 지금 세 시 쪽에서 노리고 있는데요.
예.
준비가 되면은 옵저버로 상황 봤습니다.
캐논 안전하게 건설했고 지금 두 번째 확, 아, 세 번째 확장 기지를 더 가져가고 있죠.
네.
예, 아, 위험한데요.
이거는, 아, 이것도 위험할 수가 있는데요. 예, 이거 위험한, 예, 이건 진짜 시야 확보되면 터집니다.
위험한, 예. 예.
자, 옵저버로 잡히고요.
옵저버로 쓱 찔러보고 터렛 있고 그 다음에 병력 올라오니까 조금 참은 것 같은데.
자, 근처에 있다.
네.
나 여기 있다.
네.
자, 숨어있던 Dark Templar도 잡혔습니다.
네, comsat 확보가 됐기 때문에 이제 Dark Templar 어, 처리까지 끝났고 이때부터 이제는 강민 선수는 어떻게 할 것이냐가 문제입니다.
네.
아, 일단은 셔틀 견제 꾸준하게 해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게이트웨이 물량 확보하고 무엇보다도 지금은 테란이 업그레이드에 힘쓰고 있기 때문에 프로토스는 조합에 신경 써야 되거든요.
네.
그 조합은 High Templar가 일단은 추가된 지상 병력과 그 다음에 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캐리어, 네, 이쪽 계통까지 그냥 쫙 넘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돌아가고 있었어요.
예.
코어가 일찌감치 돌아가고 있었고, 예.
현재까지는 되게 좋아요.
네.
현재까지는 좋습니다.
네, 체제도 많이 확립이 되고 게이트에도 많고 물량도 많이 나오는 상태에다가 멀티까지도 안정적으로 지금 강민 선수가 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강민 선수에게 지금 나쁜 소식은 하나도 없죠?
예, 그렇기는 한데 이제 테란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가 좀 압박이죠.
네. 네.
그래서 테란이 아직까지 한 방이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
네.
셔틀 견제에 아주 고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네.
공방기로 자, 스캔을 통해서 체크하는 소리가 열심히 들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셔틀 견제를 노리고 있는 강민 선수. 그런데 탱크 포신을 그쪽 향해 돌리고 있고요.
예, 뭐 zealot이 탔을 테기 때문에 셔틀이 공중에서 횡사하지 않는다면 아, 스톰 한두 방은 그냥 뿌리거든요.
네.
자, 요, 아, 예.
어,
아이쿠.
강민 선수에 대한 임요환 선수의 수비가 아주 좋네요.
내성이 생겼어요.
그 이런 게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임요환 선수 타이밍을 어느 정도 늦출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아까 어, 임요환 선수에 대한 아주 큰 가능성은 업그레이드가 충실한 유닛을 가지고 얼마나 임요환 선수 다운 컨트롤을 보여주면서
네, 그렇죠.
네.
전술에서 승리를 거두느냐, 이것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캐리어는 벌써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예. 윤용태 선수와의 대결에서도 좀 아, 상대방을 꽉 조여서 대문까지 조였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진짜 전술상에서 실패하면서 아쉽게 패배를 했거든요.
네.
아, 이번에 vulture 체인도 그다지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
예. 임요환 선수 뚝심 있는 물량 아, 보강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좋겠습니다만은 임요환 선수 특유의 vulture 흔들기는 맵을 좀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활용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인 매설을 좀 넓게 활용을 해서 넓게 해서 프로토스가 지상군으로 압박을 하는 시늉을 하다가 피해를 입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예.
네.
네, 멀쩡한 상태로 오지 못하게.
분명히 저런 지금 임요환 선수의 vulture 플레이는 필요합니다. 필요하긴 한데 지금 약간 늦은 감이 있기 때문에 probe 여기서 세 개, 네 개 정도 잡히는 건 강민 선수에게 그다지 큰 피해가 아닙니다.
예.
멀티 하나 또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 센터 쪽 향해 있는.
무조건 무조건 수비하겠다라는 마인드보다는 일단은 프로토스가 오른쪽 길로 아, 물량을 많이 보이면 물량을 많이 보이면 왼쪽 길로 자신은 뚫어서 예, 왼쪽 길로 프로토스의 왼쪽 확장기지 쪽에 병력을 많이 보이는 이런 식의 모습도 좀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강민 선수가 분명히 병력이 많고 멀티가 많은데 안 내려오는 이유를 지금 임요환 선수는 생각을 해야 돼요.
예.
네, 다시 고스트인가요?
barracks를 추가합니다.
예.
다시 고스트인가요? 윤용태 선수와의 대결에서도 고스트를 보여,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제대로 쓰지는 못했죠.
그렇죠.
차라리 vessel 뽑는 게 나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스, 고스트의 네, 효용성이 떨어졌었는데 지금도 고스트입니다.
네.
아, 쿠버톱스 올라갑니다.
네.
고스트입니다, 고스트.
그때 못 보여줬었던 고스트를 자신이 보여주겠다. 예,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자, 역시 임요환 선수는 임요환 선수네요. 하지만 지금 강민 선수를 꾸준하게 제 절차를 밟아가고 공격도 있고요.
어, 가장 중요한 싸움이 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싸움이 지금 벌어질 예정입니다.
네.
일단 지상군을 밀고 내려가는 강민 선수, 일단 버티고 있는 임요환 선수 공격 방역됐습니다. 임요환 선수 병력이.
네, high templar가 많기 때문에 강민 선수의 병력에 대해서 너무 좁은 구역에 옹기종기 모여있으면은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휙 쓸립니다.
말하는 대로 날벼락 맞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정말 대규모의 싸움이기 때문에 여기서 대패를 하게 되면 멀티 한두 개 날아가는 것은 문제도 아니에요.
예.
자, 일단 high templar 섞여있고, 캐리어까지 섞여서 임요환 선수 병력을 향해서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probe예요, probe.
그리고 high templar가 있습니다.
네.
예.
떨어져 있으면 스톰을 다 쓰게 되는데요.
예. 그러나 probe이기 때문에 지상군 간의 대결에서는 또 앞을 자, 예, 스톱, 스톱!
오, 쏘았어요.
스톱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정말 조심하세요. 그 스톰을 골고루 뒤집어 쓰면서 탱크들이 다 살아났어요.
아,
예, 저 강민 선수는 여기서 더, 예, 끝까지 병력이 끝까지 다 소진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이고. 네.
여기서 병력이 조금이라도 남았으면 임요환 선수는 한 발 더 전진할 필요 있습니다.
그렇죠.
프로토스를 밀어요. 지금 뒤에 있는 탱크 세 개, 지금 정리됐다 싶으면 골리앗과 함께 다 뽑아가지고 올라갈 필요 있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그래서 어, 강민 선수 뒤로
올라가요.
어, 최소한 멀티 하나를 밀어야 됩니다.
빼야 돼요.
최소한.
예, 지금은 프로토스가 지상병력, 그러니까 dragoon과 아, 캐리어의 조합 자체가 깨졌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테란은 탱크 뒤쪽에 세 개 접고 골리앗과 vulture 충원해서 쭉쭉 밀어서 올라가야죠.
네.
멀티 하나만 더 깨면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캐리어가 세 개 더 추가되면 정말 그 플레이 힘들어져요.
지금 업그레이드가 충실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골리앗들이
예.
네.
무서워요.
그렇죠. 바로 그런 점을 이용할 필요가 있죠. 늘어져 앉아있지 말고 여기까지 진출해서 멀티 한 군데 깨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빠져서 자신의 멀티 정비하는, 그리고 물량 확보하는 이런 경기 운영 되면은 됩니다.
그렇죠.
고스트 나왔습니다.
네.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커버 통수 불이 반짝반짝반짝 들어오고 있어요.
야, 그런데 임요환 선수가 자신있게 아, 예.
아, 아, 캐리어가 그냥, 그냥 체력이 뚝뚝 떨어지면서 그냥
full up이기 때문에 full up이기 때문에 골리앗 저 정도 숫자에 그냥 뭐 일 점 사를 당하면 하나씩 하나씩 다 떨어지는 것은 맞는 거죠.
네. 그리고 임요환 선수가 자신있게 안 올라간 이유는 아마 밑에 쪽에 지금 command center가 보십시오.
튀어주고 있어요.
밑에 쪽에 멀티를 지금 임요환 선수가 하고 있기 때문에 안 올라간 거예요.
아, 강민 선수 뒤로 한 발짝 뺍니다.
야, 컨트롤 좋은데요?
네, 어제까지 분위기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임요환 선수 지금 이 상태에서 멀티 한 군데만, 이 프로토스의 멀티 한 군데만 더 압박해주는데 성공을 하고, 또, 안 그래도 지금 확장기지가 두 군데가 밑에 또 안전하게 건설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 이 임요환 선수가 이대로만 full up 상태에서 병력만 줄여주게 되면
네.
예.
압승할 수 있거든요.
자, 뭐, 강민 선수 공이업 방위업 얘기를 합니다만은 계속 소모전에서 삼삼 full up 됐어요.
이건 승산 없는 싸움입니다. 승산 없는 싸움이에요.
Full up 됐어요.
예.
임요환 선수.
그렇죠. 캐리어를 계속 쌓아가는 것이 강민 선수에게는 유일한 살 길일 것 같습니다. 지상 병력은 그냥 추풍낙엽처럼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락다운 하면 딱딱 걸리고 그냥 다 캐리어 다 떨어지면은
그렇죠. 그리고 괜히 저렇게 자리 잡은 임요환 선수의 멀티를 그냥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들어갈 필요 없이 들어오면 templar로 막 이렇게 들어오면 templar로 지져주면서 막아야죠.
그렇죠.
자, 팽팽하게 좀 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일단 다시 한번 강민 선수, 임요환 선수 돌출 병력을 향해서 인터셉터 달립니다.
예.
그렇죠. 예. 캐리어는 탱크를 일 점 사 해주고 나머지는 골리앗을 잡아주는 그런 것들을 해야지 그냥 어택땅 찍어줘도 안 돼요. 지금 강민 선수는.
강민 선수 끝까지 추격할 필요 없습니다. 자신의 유닛 비율도 생각해야 되거든요.
네.
지금은 zealot high templar 캐리어, 캐리어 이 조합이기 때문에 여기서 dragoon이 더 보충될 때까지 좀 뒤에서 숨을 고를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죠.
자, dragoon 소수 투입해서 이렇게 견제해주는 거 아주 저기 괜찮네요.
왜 그래야 되냐면은 임요환 선수가 상단 쪽에다 멀티를 가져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저쪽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요.
그렇습니다.
자, 스캔 뿌려줬고요. 먼저 아이템으로 좀 탱크 고기를 막는 가운데 다시 한번.
자, high templar, high templar! 탱크만 제거하고 뒤쪽으로 빠져서 dragoon 모으는 캐리어 dragoon 그런 조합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야, 이거 밀고 당기는 감축적 공방전이 계속됩니다.
임요환 선수 vulture 좀 섞어줄 필요 있을 것 같은데요.
발표가 솎아줘야죠.
네. 예, 골, 골리앗과 그 다음에 지금은 dragoon이 없기 때문에 zealot 위주의 에, 병력 구성이 된다면은, 야, 이게 저 히든 카드.
예. 와! 고스트 여섯, 고스트 여섯, 육 고스트.
예.
어, 진짜 말 그대로 히든 카드예요, 저건 정말.
네.
지금 캐리어가 좀 쌓이긴 쌓였거든요.
예, 캐리어는 반대쪽으로 빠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내렸어요, 여기 내렸어요.
아, 근데 강민 선수가 정말 영리하게 저 센터 지역만 캐리어의 동선을 움직이면서 영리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예.
자, 캐리어는 여기 있다는 거 파악하는 강민호, 임요환 선수.
그런 면이, 그런 면이 몬티홀에서, 어, 이제 프로토스가 캐리어 쓰기 좋다라는 측면 아니겠습니까?
네.
넥서스 지키는 것 같은데요.
또 그냥 넥서스를 강제 어택을 해줬더라면은 아까부터 좀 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
자, 임요환 선수 고스트 뒤로 빼놨죠.
예, 고스트 뒤로 빼놓고, 그 다음에 골리앗 숫자, 이제 고스트의 캐리어가 나타나면은 락다운 걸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캐리어 위치가 있으니까 고스트가 잠깐 고민되겠네요.
감춰놨어요.
위치 수정을 할 것인가?
자, 어디로, 자, 계속 내려올 것인가. 자, 그렇다면 일단은 고스트 옮겨갑니다. 옮기기 시작합니다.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 임요환 선수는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멀티가 여기, 여기 밑에 깔려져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병력 비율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는 빨리 이쪽에다가 병력 예, 보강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하이템플러는 뒤로 빠지고 있는 여기서 톰을, 톰을 자, 뒤집어 씁니다.
네. 아, templar가 압박이에요.
자, 이거 자기도. 자,
아, nexus, 아, 자, 자, command center 깼고 말이죠.
네, 강민 선수 할 거 다 했죠. command center만 깨면 돼요.
예.
아.
임요환 선수는 바로 이런 상황을 자신의 주도권 하에 놓게, 놓으려면은, 그렇죠. 이쪽 확장기지 하면서
위로 것이냐, 위로.
네.
프로토스의 멀티를 좀 압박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픈 데를 찔러야 캐리어가 반응을 하죠.
어. 근데 여긴 왜 에스씨비가 요거밖에 없나요?
자,
Templar drop이 당했나요?
아, 이제, 이제, 아, 이것도 그냥, 그냥, 호랑이 굴로 거, 걸어 들어온 거거든요?
어, 빠지고 있는데요. 스톰이 안 떨어지네요.
예.
갑니다.
아래쪽에서 command 두 개, 이런 식으로 내주는 것은 좀 아쉽네요. 지상병력 다 잡아놓고, 네.
자, 갑니다. 갑니다. 근처에 캐리어였거든요.
캐리어가 중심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캐리어 다수가 없어졌을 때 강민 선수의 데미지는 진짜 크긴 하죠.
네.
자, 담장 위에, 담장 위에서 싸우고 있는 스타트.
예.
야, 근데 지금 멀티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이 캐리어 완전 다 잡아주는 플레이하지 않는다라면은, 예, 임요환 선수가 많이 어려워집니다.
자, 더 들어오라, 이제 더 들어와라.
더 들어와라라는 겁니다.
더 들어와라, 더 들어오면은.
Ghost, ghost!
더 들어왔더니 김치가 갑니다.
자, 고스트 출동!
고스트 갑니다. 아, 위로.
Lockdown, lockdown, lockdown이!
아, 빠졌어요, 빠졌어. 담장 위로 빠졌어요.
아,
자,
야,
빠졌어요. 지상병력.
그리고 아이템 불어왔기 때문에.
아, 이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눈치를 챈 것 같아요.
예, Dragoon과 High Templar가 저 정도 숫자만 있어도, 예, 뭐, 저, 저 고스트라, 저 골리앗들은 그냥 몰살시킬 수 있거든요. 아래쪽에 High Templar 세 개.
네.
자, 아이템 불어 고스트로 와봐라, 그냥.
아, 도로 돌면서 다 봤는데요.
와.
자, 고스트가 살아났습니까? 고스트 위로 빠지고 있습니다. 골리앗 날라오는데.
에헤, 골, 고스트만!
아이.
고스트만 나와! 아무 소용이 없죠. 고스트만 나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 이건 잘못 왔어요. 이건 잘못 왔어요.
자, 갑니다.
오, 락다운.
그렇게 걸고, 그렇게 걸고. 자, 자, 들어가야
아, 또 이런 상황이 나오네요. Dragoon에 걸라고 개발한 게 아니거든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어.
그렇죠. 지금은 락다운을 캐리어에 걸어도 골리앗이 몇 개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골리앗이 없고 고스트가 더 많은 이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아, 아카네 고스트 죽어나가네요.
아. 아, 이럴 때는, 예, 골리앗이 락다운을 걸어줄 수 있는 유닛이었으면 더 좋았죠.
그렇죠.
<laughs>
강민 선수가 그 사이에 확장을 가지고 관리품으로 가지기 시작해서 일곱 시까지.
네.
네.
야, 진짜 그랬으면 프로토스 안 했죠. <laughs> 예.
예.
아, 이런 상황에서 이제 강민 선수 유일한, 아, 지금, 그러니까 유닛 구성상으로 봤을 때, 예, 지상군이 좀 없다라는 건데, 예, 캐리어로 게릴라전 해주면서, 아, 확장 한 군데 돌아가는 것을 바탕으로 지상병력만 모으면 되거든요.
네.
반대로 임요환 선수는 지금 잉여 자원으로, 아, 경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어, 골리아, 아, 지상병력들이 아무래도 캐리어보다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강민 선수도 지금 완벽하게 자원이 충족을
자,
그런데 바로 이런 가운데 가운데 걸리기 시작합니다.
자, 하나, 둘!
자,
셋, 넷, 좋습니다. 골리앗은 어디 있습니까?
야,
골리앗, 골리앗,
골리앗이 어디 있습니까?
골리앗 와야죠.
골리앗, 어,
멀티가 깨졌기 때문에 골리앗 충원되는 속도가 프로토스의, 자, 다섯 개!
아, 다섯 개나 걸렸어요.
지상군!
야, 요거는.
아, 지상군!
여섯 개, 여섯, 이제 하나 더 걸렸나요?
그런데, dragoon들이, zealot들이,
아,
네.
한 번 더 합니다. 골리앗, 저기.
자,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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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
바로 이것 때문에, 바로 이것 때문에 락다운을 개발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나,
자, 다 걸어야죠, 다! 다!
어, 걸렸는데, 걸렸는데.
자, 모두! 모두 걸렸습니다. 자,
하나가 골리앗!
한 개!
캐리어!
두, 두 개!
캐리어! 둘! 캐리어! 셋!
세 개!
캐리어!
네 개!
세 명!
다섯! 야!
오! 오!
여섯 개.
여섯! 여섯!
골!
여섯! 일곱인가요? 일곱인가요? 일곱!
이야, 참!
그런데!
자원이 없어요.
그렇죠.
팩토리가, 네, 팩토리가 한 타이밍은 지금 돌아가는데 자원이 없습니다.
아니, 그렇지. 야, 이,
캐리어는 눈물겹게 다 잡았는데.
아, 물론 지금 이제 강민 선수 지상으로 요거밖에 없어요.
예.
자원이 그다지 넉넉한 상황은 강민 선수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임요환 선수는 더 배가 고픕니다.
예.
아, 강민 선수는 이제 밥 차렸어요.
예.
예, 고생하면서 배고프죠 차려, 차렸어요.
두 개, 네. 네, 두 개만 지키면 이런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강민 선수의 지상군 병력 어쨌든 업그레이드는 full up이기 때문에 테란이 앞서거든요.
네.
네, 이런 상황에서 강민, 그렇죠. 탱크로 받쳐놓고 나머지 병력들 생산되는 대로 어딜 가면 되느냐. 강민 선수의 추가 확장!
어, 일곱
그렇죠.
추가 확장 때문에 캐리어 다시는 그렇게 못 모으거든요.
시 쪽. 그렇죠.
그렇죠. 그런 면에서, 그런 면에서 dropship을 활용해줘가지고, 선멀티, <clears throat> 일곱 시 쪽 선멀티나 다섯 시, 그러니까 아홉 시 쪽, 저기 여덟 시 쪽 저기다가
예.
그렇죠.
dropship을 활용해줘 탱크 드랍!
그러니까 시계
그렇죠.
네.
방향으로 돌면서 이렇게 멀티 좀 깨면 돼요.
동시에 때리면, 동시에 때리고 지키면은 임요환 선수, 선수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 근데 문제는 어, 그 멀티 쪽으로, 아, 아직 안 오네요. 강민 선수 아직 안 옵니다.
예, 최, 그, 그러니까 테란의 전략의, 그러니까 프로토스의 전략의 핵심이었던 캐리어를 그런 식으로라도 잡아낸 것, 임요환 선수가 어쨌든 그것을 승기의 바탕으로 하기 위해서는 지금도 뭐 조합면에서는 프로토스가 앞서긴 합니다만은, 예, 테란은 dropship 적극 활용, 그 다음에 넥서스 깨고 도망가고 지키는 이런 식의 플레이가 돼야 됩니다.
네. 그렇죠.
와, 그것도 또 준비돼 있어요. 또 준비됐긴 한데, 이제는 뭐.
예. 이제 많은 필요는 없습니다. 멀티를 효율적으로 깨야죠. 언덕 위를 점령해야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날아가서 위에서 밑, 밑을 날아보면서 깨야죠.
지상병력이 지금 임요환 선수 밀리고 있거든요.
예.
효율을 생각해서 전투를 해야 됩니다.
자, 강민 선수 이제 필사적으로 막아내고 있어. 하지만 지상군들이 계속 쌓이고 있는 강민 선수. 왜냐면 자원을 먹고 있거든요.
네.
예, 그렇죠. 바로 그런 측면 때문에 조합면에서, 물론 업그레이드는 테란이 앞섭니다. 하지만 조합면에서는 강민 선수가 앞서기 때문에 바로 좀 효율적으로 dropship 다수 활용을 해서 멀티 두 군데 동시 타격, 이런 것들이 되지
네.
아, 벌써 역시 바로 대박.
않으면 힘들죠.
아.
아하, 예.
아, 이 멀티 굉장히 중요한 데인데요, 임요환 선수에게.
캐리어를 잡아내고 난 그 이후에 경기 운영에서 승리로 낚아채지는 못하는 예, 그런 모습이네요.
그렇죠. 그런 플레이가 자원이 좀 활성화되고 있을 때 그때 나왔으면 정말 임요환 선수가 엄청나게 힘을 낼 수가 있었는데, 아, 그게 좀 아쉬워요.
그렇죠. 예. 그,
자, 여기 깨지면은 자원 채취하는 것이 없죠, 임요환 선수.
그 하필 골리앗이, 아, 골리앗이 드라, 고스트와 함께 오른쪽 길로 타고 올라가는데, 아, 캐리어가 왼쪽 길로 빠져버려서 골리앗을 적극 활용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친 것. 아, 이런 것도 참, 어, 운명의
네.
아, 마무리를 위해서, 세아로리.
장난이고. 예, 밀었어요, 밀었어요. 밀린 건 밀린 겁니다.
아, 여긴 본진입니다. 여긴 본진입니다.
예. 자원이 없기 때문에 고스트 쇼 한번 보여주고 난 이후부터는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네.
자, 고스트들이 락다운쇼 올라오는데,
아, 결국 완성되지 못한, 예, 고스트로 캐리어 잡는 그런 경기 운영. 화려하긴 하지만, 화려하긴 하지만 전쟁에서 이기지 못했습니다.
홈쇼. 예.
강민이 이겼어요!
자, 왜냐하면은 임요환 선수는
자원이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팩토리 불 다 꺼졌거든요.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결국 강민 선수의 가장 잘한 점이 무엇이냐? 고스트의 뭐, 예, 고스트의 존재를 파악하고 조심스럽게 경기 운영한 점, 그리고 무엇보다도 강민이 진짜 잘하는 거, 흔들릴 수 있는 와중에서도 조합을 놓치지 않는다라는 점.
존재를 아, 전화가 강민 선수, 임요환 선수의 매치는 다시 한번 지금 보시는 강민 선수의 승리로 끝납니다.
그렇죠, 그렇죠.
평범하게 끝나지 않습니다.
절대 가만히 안 끝납니다. 그러면서 상대 스코어 십 대 삼. 이 승리는